안녕하세요. 지아입니다. 저는 일 년 반 동안 파주, 송파 출퇴근을 했었어요. 전철, 버스 등을 이용하면 왕복 다섯 시간, 자차를 이용하면 교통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왕복 세네 시간 정도는 걸리는 거리였어요. 이 정도 출퇴근 시간은 정말이지 삶의 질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얼마 전 이직을 해서 출퇴근 시간이 좀 줄어들긴 했지만 그래도 파주에서 서울로의 출퇴근 시간은 여전히 만만치가 않다고 느껴집니다. 출퇴근 시간을 어떤 방식으로 보내느냐에 따라 삶의 질도 회사 생활에 대한 만족도도 달라지잖아요. 여러분들은 출퇴근 시간을 어찌 보내고 있으신가요? 처음 장거리 출퇴근을 시작했을 땐 사실 출퇴근 시간이 너무 아깝다 느껴졌어요. 시간을 허비하는 것 같아 불안한 마음도 들었고요. 몸은 몸대로 피곤한데 마음까지 불안하더라고요. 피곤한 몸이야 도리가 없으니 마음이라도 불안하지 않게 시간을 채워보자 생각했어요. 대중교통을 이용할 땐 책을 읽었고 운전을 할 땐 업무 관련 영상이나 어학 공부를 할 수 있는 영상을 보려고 노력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그건 역시 강박이 되더라고요. 출퇴근 시간을 생산적으로 보내야 한다는 강박 말이죠. 장거리 출퇴근 자체도 힘들고 스트레스인데 거기다 시간을 생산적으로 보내라는 미션까지 스스로에게 내린 거예요. 이런 강박이 심해지면 회사 다니기 싫어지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 좀 내려놓고 좋아하는 음악 들으며 멍 때리며 시간을 보내기도 했어요. 그러다 운 좋게 윌라 오디오북을 알게 된 거죠. 제 출퇴근 라이프의 타협점을 찾게 된 거예요. 사실 책은 종이책이지 하면서 전자책이나 오디오북은 쳐다보지도 않았었는데 자차로 출퇴근을 하면서부터는 그 종이책을 읽을 시간이 없어져 버렸거든요. 사실 윌라 오디오북 틀어놓고 멍 때린 적도 많아요. 오디오북이 나오고 있으면 멍 때려도 좀 덜 불안한 이상한 심리가 있더라고요. 뭔가 하고 있다는 안도감이 드나 봐요. 그렇게 여러 책을 듣다가 정말 몰입감 높고 재밌는 책을 만나기도 했어요. 그럴 땐 책에 빠져들어 출퇴근 시간이 순삭되는 경험을 하기도 했고요.
오디오북의 편안한 음성과 함께 제 출퇴근 시간도 평온해지는 듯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아주 유용하게 이용하고 있는 윌라 오디오북을 소개드리고 또 윌라 신규 고객 대상의 할인 쿠폰 안내도 해보려고요. 매일 전쟁같이 출퇴근하고 있으신 직장인분들께 윌라는 굉장히 유용하고 힐링되는 아이템이 될 거예요. 할인 관련 내용 간단히 언급드리면 일단 윌라는 일 개월 무료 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돈을 내고 구독하기 전에 체험을 해볼 수 있어요. 그런데 윌라에 특정 쿠폰을 등록하면 추가로 삼 개월 동안 오십 퍼센트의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쿠폰명은 제 채널명 지아입니다. 오디오북 한번 들어봐야지 하고 관심 가지고 있으셨던 분들은 신규 가입하실 때 요렇게 등록하셔서 할인 받으시면 됩니다. 신규 가입 고객만 해당된다고 해요. 제가 진행하는 윌라 스폰서십 프로그램은 제 채널명으로 할인 쿠폰을 등록하시는 가입자가 있으면 제가 리워드를 받는 방식으로 진행돼요. 인지도가 없는 채널이라 사실 제 채널명으로 누군가 등록을 할 거라는 기대는 안 해요. 제가 원래 윌라 오디오북을 꽤 괜찮게 이용하고 있었던 터라 이번 기회에 영상 한번 만들어 보기로 했어요. 일단 제가 윌라 오디오북을 이용하면서 좋았던 점은 성우 음성으로 녹음된 완독 독서가 꽤 많이 올라와 있다는 점이었어요. 사실 모든 책이 오디오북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읽을 만한 책이 없진 않을까 생각도 했었는데 꽤 많은 완독 오디오북들이 올라와 있고 제가 좋아할 만한 책들도 똑똑하게 추천해 주더라고요. 윌라에서 제가 최근에 가장 재밌게 들었던 오디오북은 미드나잇 라이브러리입니다. 일주일 정도에 걸쳐 들었었는데 오디오북으로 듣기에 정말 몰입감 있고 재밌는 내용의 책이었어요. 만약에 윌라 가입해서 첫 책 뭐 들을까 고민 중이시라면 미드나잇 라이브러리 추천드립니다. 미드나잇 라이브러리는 우리가 인생을 살며 하는 수많은 선택에 대한 이야기예요. 우리는 인생이 힘들고 괴로울 때 인생의 수많은 선택을 되돌아보며 그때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나는 어떤 인생을 살고 있을까 생각하게 되잖아요. 이 책의 주인공은 과거에 자신이 했던 후회되는 선택을 뒤집어 다른 선택을 한 인생들을 살아볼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돼요.
과거의 어떤 순간 다른 선택을 한 내 삶을 직접 살아볼 수 있게 되는 거죠. 내가 만족할 만한 삶을 찾게 될 때까지 원하는 만큼 다른 삶들을 살아보고 마음에 드는 삶을 찾게 된다면 쭉 그 삶 속에서 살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 거예요. 이 주인공은 죽고 싶을 만큼 괴로웠던 현재의 삶에서 벗어나 정말 자신이 원하는 삶을 찾았을까요? 현재의 삶에 대한 불안과 불평으로 도망치고 싶거나 자꾸 지나간 과거를 후회하게 되는 분들께 이 책을 추천드려요. 저는 지금 윌라에서 김혜수님이 낭독한 나태주 시인의 꽃을 보듯 너를 본다 듣고 있어요. 사실 시집과 친하지 않아서 내용을 곱씹으며 듣고 있진 못해요. 그냥 김혜수님의 차분하고 촉촉한 목소리가 출퇴근길 차 안에 잔잔하게 울리는 그 자체가 참 좋더라고요. 가끔 이렇게 집중하지 않고 흘려듣는 것만으로도 힐링될 때가 있어요. 매일같이 반복되는 출퇴근길, 윌라 오디오북은 쪼그라든 저의 워라밸을 살짝이 펴주는 힐링템입니다.
섬에서 그대 오늘 볼 때마다 새롭고 만날 때마다 반갑고 생각할 때마다 자랑스런 그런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풍경이 그러하듯이 풀잎이 그렇고 나무가 그러하듯이 다시 구월이 기다리라 오래오래 될 수 있는 대로 많이 지루하지만 더욱 이제 치유의 계절이 찾아온다. 상처받은 짐승들도 제 혀로 상처를 핥아 아픔을 잊게 되리라. 가을 과일들은 봉지 안에서 살이 오르고.